자, 40번 풀어보겠습니다. 40번 이거는 요약 문제네요. 그죠? 빈칸 A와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것도 보시면은 이거는 좀 세 개를 안 몰았네요. 그죠? 중간에 하나 하고 이거 두 개, contextual 두 개고 positive 두 개인데 가끔씩 어떤 문제 보면 이걸 앞에 A가 A에 세 개를 몰아가지고 B만 보고 어떻게 꼼수를 써가지고 푸는 그런 문제도 있었습니다. 근데 제대로 읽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대로 읽고 풀어야지. 뭐 인강 선생님들 보면은 뭐 꼼수 같은 거 많이 가르쳐 주잖아. 그죠? 시간 정 없을 때는 그렇게 풀어야 됩니다. 시간 정 없을 때. 근데 시간이 모자라면 안 된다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1등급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점수가 여러분 점수가 100점에 수렴해야지 안정적으로 1등급이 나와요. 그리고 그 정도 실력이 돼야 이거 수능 시험 쳐가지고 1등급이 안정적으로 나와야 그 실력이 구급 공무원에서 영어 최소한 수준이 90점이지. 평균 90점 나와야 된대. 공무원 뭐 부산에는 제가 모르겠는데 서울에 그 서울 지방 공무원 시험 있잖아. 패스하려면 전 과목이 90점이 넘어야 된다 그러더라고. 하나 틀리면 95점이고 두 개 틀리면 90점인데 그 정도 되려면 만점에 수렴해야 돼요. 평소에 풀었을 때. 아시겠죠? 그러면 시간이 모자라면 안 된다고. 이런 문제 어떻게 풀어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와가지고 이것만 싹 봐줍니다. 이것만 살짝 봐주고 위에 가서 뼈대를 여기서 주제문을 골라가지고 제대로 이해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이게 안 풀려. 아시겠죠? 주제문 어디냐? 뒤로 뒤에 있어, 뒤에. 문장 뒤에. 늘 말하듯이, 그죠? 선생님 늘 말하죠. 그죠? 어디 있죠? 표지판. 표지판 근처에. 표지판 뒤로 있다고. In performance evaluation, we should consider A. Factors affecting the individual's performance rather than B. Figures only. 그죠? 뭐 이런 게 나왔네, 그지? 그러면서 위에서 쭉 봅니다. 그러니까 빨리 읽고 빨리 이해하는 독해력? 속독력. 속독력이래, 속독력. 속독력을 할 수 있는 앱이 머리에 깔려야 된다고. 그건 앱을 어떻게 깔리냐? 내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하면 돼. 내가 시키는 대로. 아시겠죠? 위에서부터 빠르게 보겠습니다. Performance must be judged in terms of what is under the control of the individuals being evaluated rather than those influences on performance that are beyond their control. 그죠? 뭐 이제 performance review 이거 합니다. 미국 회사에서는. 한국 회사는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겠지 설마. 안 하면 그 quality control이 안 되잖아. 이상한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회사가 돌아갑니까? 안 돌아가지. 자른다고. 아, 물론 공무원은 안 잘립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가 하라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이제 performance review라는 걸 하는데요. 회사에서는 하는데 이거를 실적이 안 나온다고. 경제가 뭐 too big to fail 알지? 그때 왔었잖아. 선생님도 그때 2007, right? 선생님도 그때 그 회사에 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회사가 막 조용해지는 거야. 고요해지는 거야. 나중에 물어보니 그거였습니다. 대공황 뭐 그런 거. Too big to fail moment. 아주 고요해지는 거 모든 게. 세상이 종말이 오면은 그렇게 될 거라더라고 사람들이. 근데 그런 게 왔는데 그런 게 오면은 경제 공황이 오면은 실적에는 한계가 있을 거 아니야. 세일즈맨이라고 그러면, 그치? There can be broad influential factors. 그렇죠. Sometimes of an economic nature. 그렇지. That hold down the performance of everyone being judged. 그렇죠. 내가 말한 그거야. Economic nature. 그게 뭐야? 2007년 그때 경제 위기. 그런 거야. One example is in sales. 세일즈 하시는 분들 특히 If there is a general downturn in the economy and products or services are not being purchased with the same frequency as in the previous year, sales could be down, for example, by an average of 15%. 그죠? 경제 위기가 오면 사람들이 안 산다고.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막 그렇지 않냐? 아니라고? 장사 안 돼가지고 망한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선생님이 아침에 출근하다 보면 그 점포 그런 거 다 붙여놨다고 막. 되게 목이 좋은 데인데도 그 점포세가 안 나가가지고 붙여놨어. 그게 뭐겠어요? 장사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This is 15%. Actually, minus 15% figure would then represent average performance. 그렇죠? 이게 15%가 average performance라잖아. Perhaps the best salesperson in the year had only a 3% drop in sales over the previous year. 그렇죠? 그러니까 세일즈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타격이 별로 없겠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일즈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야, 아마. 그 잘하시는 분은 3% 정도 drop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잘하니까 그 3%밖에 drop이 없는 거라고. 읽다 보니까 thus가 나왔네, thus. 그지? 세모 딱 치고 반짝반짝하게. Good performance. 그러므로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is a smaller loss compared to some average or norm group. 진짜 1등 세일즈맨 같은 경우는 5% 정도만 그렇게 damage를 입었는데 그 loss가 있는데 작년에 40% 했으면 올해는 35%. 그래도 아주 잘하는 거라고. Smaller loss라잖아. Good performance가 이런 경제 상황에서는 smaller loss라고. 아무리 잘해도 loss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때가 있다고. 뭐 장사하시는 분들 지금 느끼실 건데요. 잘 되는 집은 도시락집밖에 없대. 중국집하고. 음식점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안 가니까 코로나 걸릴까봐. 근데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 가다 보면은 밤 되면은 술집 보면은 사람들 가득해. 마스크 벗고 술 마시고. 근데 이게 무슨 방역이냐고. 애들 학교도 안 보내면서 개판 5분 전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방역이냐고 이게. 왜 술 먹고 막 마스크 벗고 술 먹고 그러면서 떠들면서 왜 애들 학교도 못 가게 하냐고. 근데 보니까 in performance evaluation we should consider a factor. A factor인데 보니까 contextual 있고 positive가 있습니다. 보니까 positive는 안 될 것 같아. 두 개인데 안 될 것 같잖아. Contextual입니다. 이거 contextual. 이게 뭔지 몰라도 factors affecting the individual's performance rather than figures only. 그러니까 positive가 들어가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그래가지고 contextual인데 뒤에 보니까 rather than figures only. Figure는 뭡니까? Figure. I'm getting six figures. 이러면 뭐야? 나는 여섯 자리 숫자에 연봉을 받는다. I'm getting six figures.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섯 자리 연봉. 10만 불 이상. 응? 그럼 뭐겠어요? Put aside. 이거는 제껴놓고. 제껴놓는다는 말이고 rely on은 뭡니까 이게 rely on. Depend on. Rely on 같은 거 depend on. 그지? 뭐뭐에 의지하기만 보다. 뭐뭐에 의지하다. 그지? 그러니까 2번이라고. 그러니까 하여튼 주제문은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있는데 이 contextual 이걸 몰랐다고 해도 응?
Contextual 이걸 몰랐다고 해도 positive를 넣으면은 말이 안 되잖아. 이 controllable 이걸 넣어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1번 아니면 2번인데 put aside 이게 제껴놓는 거고 rely on 이거는 뭐뭐에 의지하다 그거잖아. 의지하다. 보니까 답을 2번으로 몰아간다고. 이런 것도 지금 선지가 되게 쉽게 나왔습니다. 이게 맞추라고 나온 문제라고 이것도. 여러분들 고민이 그거 아니야. 평소에 문제를 풀 때는 전혀 시간이 모자라지 않는데 시험만 보면은 평가원 모의고사고 학평이고 실제 수능이고 보면은 시간이 없습니다, 선생님. 막 이러잖아. 그 이유가 뭐냐면 평소에 연습이 그렇게 안 됐기 때문이에요. 빨리 푸는 연습. 수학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선생님 알아요. 수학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국어도 마찬가지고. 국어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분명히 저거 한국말인데, 응? 독서 지문 같은 거 보면 저거 분명히 한국말인데 안 풀리잖아. 그 시간 내로. 응? 감독관이 10분 남았습니다 이러는데 못 푼 지문이 두세 개나 되고. 그게 여러분 국어 실력 아니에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빨리 푸는 연습, 빨리 정확하게 푸는 연습, 읽고 독해하는 연습, 이게 돼야 된다고. 그게 되려면 단어 학습, 어휘 학습, 공책에다가 단어장에다가 영어 단어 딱 쓰고 한글로 뜻 딱 쓰고 그래가지고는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리엔테이션부터 그 어휘 학습 어떻게 하는지 설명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은 어휘가 많이 늘 겁니다. 어휘가 늘어야 독해가 되는 거고 독해가 돼야 뭐 문제를 풀지. 머리에 텅텅 비었는데 뭘 바랍니까? 응? 뭘 바라냐고. Anyway, 뭐 여기서 질문 있어요, 여러분? 질문 없어? 확실히 우리 반은 니네들은 예습이 잘 돼 있네, 그지? 그럼 뭐 질문 없으시면은 40번 풀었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n performance 해보세요. In performance, in performance, in performance. Evaluation 해보세요. Evaluation, evaluation. Performance evaluation, performance evaluation, performance evaluation 이거 하면은 분할은 매니저하고 이제 그 회의를 한다고. 내가 그 evaluation 이렇게 나왔는데 동의하느냐? 나는 잘한 것 같은데 이래 이래 해가지고 evaluation 이렇게 나왔다. 응? 그 주변에 딴 직원들도 평가를 합니다. 그 매니저만 평가를 하는 게 아니고 딴 직원들도 이 사람이 이렇게 일을 잘하는 것 같다, 못하는 것 같다 이렇게 한다고. 그래가지고 미국 회사에서는 그 보스한테만 뭐 아부를 잘해가지고 붙을 수가 없어. 그 다른 직원들이 내가 일을 못한다 막 그러면 이 평가가 잘 안 나오거든. 그러면 잘립니다. 몇 번 이렇게 됐으니까 올려라 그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두 번, 세 번, 뭐 말할 때는 세 번까지 하겠지. 두 번 정도 해주고 evaluation 해도 잘 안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안 맞는 것 같다. 딴 데 찾아가지고 가라. 2주 정도 notice를 준다고. 미국 회사는 그렇습니다. 그런 걸 하는 게 performance evaluation 이거라고. 아시겠죠? 근데 한국에는 정말 좋은 직장이 있는데 공무원 절대 안 잘린다. 이런 거 performance evaluation 이런 것도 안 하고 하냐? 안 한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자기가 일을 못하면 아니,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 학교 다닐 때는 상관없지. 내가 공부를 못하면 내 책임이고. 그런데 여러분이 어떤 팀에 속해가지고 일을 못하면 그 팀 전체가 효율이 안 나잖아. 퍼포먼스가 안 나잖아.
딴 직원들 싫어한다고. 왜냐면 내가 일을 못하면 내가 일을 해야 될 거를 딴 직원들이 해야 되거든. 새로 직원이 한 명 왔는데 애가 띠래가지고 일도 못하고 우리 집만 되고 막 그러면 오래 버틸 수가 없겠죠. 그지? 그거야 지금. We should consider contextual. 이 contextual 안 바뀌었는데 여기 밑에 막 나왔죠. Contextual입니다. Contextual. 그죠? Contextual. 이 음절 강세 있습니다. Contextual factors. Contextual factors affecting the individual's performance. Individual 자주 나오네요, 그죠? Individual 해보세요. Individual, individual, individuals, performance, individuals, performance, rather than rely on, rather than rely on figures only, rather than rely on figures only, rather than rely on figures only, rather than rely on figures only. Performance must be judged. Performance must be judged. Judged. 해보세요. Judged. Performance must be judged in terms of what is under control. In terms of what is under the control of the individuals. In terms of what is under the control. Control 해보실게요. Control. Control 아닙니다. Control 아니고 control 해보세요. Control. Remote control. 해보라고. 가만히 있지 말고 해봐. 입술이 안 움직이잖아. Remote control. O, U입니다. Under the control of the individuals. Of the individuals. Being evaluated. Being evaluated. Evaluated. 이거 자주 안 나오죠, 그죠? Evaluated. 해보세요. Evalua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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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ther than those influences on performance. Rather than those influences on performance. Rather than those influences on performance. Rather than those influences on performance that are beyond their control. That are beyond their control. 좋습니다. There can be broad, influential. 이거 잘못 바뀌었네요. Influential입니다. Influential. 이 밑에 나오죠. Influential. There can be broad, influential factors. There can be broad, influential factors. There can be broad, influential factors. Sometimes of an 이것도 economic입니다. Economic. Sometimes economic nature. Sometimes economic nature. Sometimes economic nature that hold down the performance. That hold down the performance. Hold down. 이거 뭡니까 이거? 무슨 의미예요?
그렇지, 그건데 다른 말로 바꾸면 다른 표현으로 hold down 이거를 그거로 바꿀 수 있습니다. Of everyone being judged. Of everyone being judged. One example as in sales. One example. Example 해보세요. 이것도 자주 나오는데 잘 못하더라고. Example, example. Z 발음, z, z. Example. One example as in sales. One example is in sales. If there is a general downturn. If there is a general. General 보세요. 그냥 general 아니고 general. 응? General downturn. If there is a general downturn in the economy. In the economy. 여기 downturn 있잖아. Downturn. 이 downturn 뭡니까? 그거지, 그거. 좋습니다, 그거. 뭐 downturn 대신에 다른 말 쓸 수 있는 거. Downturn 대신에. 그거 쓸 수 있어요. In the economy. In the economy and products or services. Economy and products or services. Economy and products or services are not being purchased. Are not being purchased. 해보세요. Are not being purchased. Are not being purchased. 발음 보세요. Purchased. Purchased 아닙니다. Purchased. 해보세요. Being purchased. Being purchased with the same frequency. With the same frequency. With the same frequency as in the previous year. As in the previous year. Sales could be down. For example, sales could be down. For example, sales could be down. For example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뭐냐고, 뭐냐고. 말해봐, 말해봐. 여러분 입술이 안 움직이잖아요. 그렇지, 그거 for example. For instance, 그지? By an average, average G, by an average of 15%. By an average of 15%. This 15% actually, this 15% actually, this 15% actually, actually 한번 보실게요. Actually 강세 일음절 입을 벌려야 되지. 크게 좀. Actually 해보세요. Actually, actually minus 15% figure would then represent average, would then represent, represent 해보세요. Represent z, z 발음 중간에 있네. Represent average, represent average performance, represent average performance. Perhaps the best salesperson in the year, perhaps the best salesperson in the year had only a 3% drop. 이 drop 이것도 drop이 아니고 약간 즈 소리가 나면서 drop 이렇게 소리 납니다. Drop. The best salesperson in the year had only a 3% drop in sales over the previous year. Over. Over도 오입니다. 오버 아니고 over. 해보세요. Over. Over the previous year. Over the previous year. Thus. Thus 나왔네, 그지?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Thus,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Thus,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Thus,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is a smaller loss. Thus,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is a smaller loss. Thus, good performance in this situation is a smaller loss compared to some average or norm group. 이 norm group은 group in this situation is a smaller loss compared to some average or norm group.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여러분? 질문 있으면 남겨주시고 질문 없으시면은 41번 해볼게요.